오늘 한번 준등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찬희 라이트요 포카입니다. 제가 이 포카를 엄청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갈망 포카였거든요. 왜냐면 <laughs> 제가 이 포카를 모으면 딱 찬희 앨범 포카를 드래곤볼을 해가지고 제 갈망 포카였던 찬희 Light Your Dream 포카입니다. 우선 포카를 여기 놓고 다음 거를 또 뜯어볼게요. <laughs> 판매자분이 이렇게 그림도 그려주셨네요. 얘를 어떻게 뜯어야 되지? 근데 어차피 얘는 그 옛날에 온콘 트랙인데 아무튼 잠시만요. 너무 예쁘죠? <laughs> 이것도 되게 구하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거의 이번 지금 양도받은 거 이후로는 양도를 안, 이제 그만 받아야죠. <laughs> 어떻게 포장하신 거지? 이렇게 포장하셨구나. 아, 제가 되게 못 듣네요. <laughs> 재현이 필름 포카. 원래는 필름 포카를 안 모으려고 했었는데 이게 계속 그 양도 거래 계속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어차피 지금 거의 이걸 계속 보이더라고요. 그 필름 포카가 나머지 두 개를 모았는데 보이부분도 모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양도를 받았습니다. 이건 재현일 것 같고 이거. 오, 되게 특이하게 주셨네. 이것도 재현이 저번 온콘 트래카입니다. 제 온콘 트래카를 지금 재현이 요 포카 빼고는 다 모아가지고 이 포카도 약간 갈망 포카였어요. 그래서 지금 재현이 거 트래카를 다 모았습니다. 그리고 두 개 남았습니다. 두 개. 이제 두 개 남았네요. 이렇게 빼자. 찬이. 아하. 짠. 딱 이 두 개를 모아가지고 찬이 거도 저번 온콘 트래카 드래곤볼 완성! <laughs> 그러면 이거는 찬이 V 버전, 찬이 V 버전, 찬이 V 버전 필름 포카일 거예요. 응, 그치. 자. 어떻게 뜯어야 되지? 진짜 되게 조심히 뜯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아하. 저번에 다른 필름 양도 받았을 때는 그냥 이 포카만 줬던 것 같은데, 짜잔. 찬이과 V 필름까지 해서 이렇게 V 버전 필름 또 드래곤볼 끝. 그럼 이제 이 포카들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우선 저는 원래는 이런 OPP를 사용했었거든요. 근데 최근에 이 슬리브를 알게 되면서 다 슬리브로 바꿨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저는 57.5에 89를 쓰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56도 많이 쓰시는데 저는 너무 포카가 딱 맞게 끼면은 뭔가 뺄 때 뭔가 불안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이 사이즈로 시켰습니다. 그리고 하드가 튼튼할 것 같아서 이렇게 됐고요. 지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 슬리브 형태로 했을 때는 뭔가 밖에 가져갈 때 조금 불안하긴 하더라고요. 저는 OPP 같은 경우에는 딱 접착제로 딱 붙여져 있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빠질 수도 있잖아요. 그런 생각이 또 가지니까 또 불안한 것 같기도 하고.
자, 다 넣었고 두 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거는 재현이 앨범 포카집이고요. 이렇게 이 자리에 이렇게 쏙 짜잔, 이렇게 넣어줬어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거는 재현이 이제 굿즈나 라프키슬이랑 그런 거 넣은 포카집인데요. 여기 이제 딱 비워놨는데 여기다가 슉 넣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이거는 찬희 앨범 포카북이에요. 아니 진짜 이 드림 버전이 진짜 안 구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양도 만나는 너무 <laughs> 힘들었어요. 또 필름도 슉! 다음으로 이건 찬희 굿즈 포카북이고요. 비워놓은 자리에다가 아이고 여기다가 이렇게 끝! 나중에 콜렉트북을 또 소개시켜드릴게요. 그리고 다음으로 뜯을 거는 이건 이런 거 포카는 아니고 증명사진 콜렉트북이라고 해야 되나? 콜렉트북인데 먼저 퍼플. 아이고 깜짝이야. 이렇게 생겼네요. 메모리. 약간 창민이가 생각나는 그런 속지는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, 여섯 장, 일곱 장, 여덟 장. 그럼 총 한 16장 정도가 수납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하나는 또 옐로우로 섞었어요. 좀 많이 접혀. 옐로우는 이렇게 생겼고요. 얘도 똑같이 아마 8장이겠죠? 둘, 셋, 넷, 다 일곱, 여덟. 이렇게 두 개. 이 키링도 같이 왔는데, 어허? 되게 약간 특이하네요. 아이고. 얘를 지금 달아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제가 가진 증사들을 보여드릴게요.
손 짜잔! 아기 짝지! 이 친구들은 아기 짝지. 엄청 귀엽죠? 이 곰돌이 액자 키링에다가 넣어가지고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액자 키링. 짜잔! 이 친구는 아마 이기 그 공식 증명사진이었던 것 같아요. 나머지는 다 개선되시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갖고 있는 그 액자 키링이 또 없어가지고 이거 시킨 거였거든요. 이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어디에 놔둘까? 여기에 재현이를 넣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여기에 이대리 증명사진. 짜잔. 다, 사이즈는 생각보다 널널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기 짝지. 그리고 또 아기 짝지. 귀엽죠? 얘도 아기 짝지. 나머지 다시 비는 거는 다시 넣어주고. 이렇게 해서 재현이 거는 먼저 넣었고요. 이렇게 재현이 증명사진을 정리해봤습니다. 이대리 <laughs> 아기 짝지, 그것도 아기 짝지. 나머지는 그냥 또 남은 걸 그냥 넣었고요. 나머지 멤버들을 넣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찬이 거를 넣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아마 이 증사들은 딜라이트 언니 또 넣어보도록 할게요. 딜라이트 언니 굿즈 사면서 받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으로 지안이, 장민이, 선우, 다음에 찬이 증사. 짜잔! 찬이 또 앞에 나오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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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증사 정리도 모두 끝났습니다.
이렇게 새로운 증사 앨범이 또 생겼고요. 짜잔! 달곰이에게 워더가 생겼어요. 이게 뭐였지? 곰크네 비니를 사가지고 이렇게 핑크색과 하늘색 두 개를 샀습니다. 원래는 저는 사고 싶은 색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사고 싶었는데 그냥 최대한 절제를 해가지고 딱 두 개를 샀습니다. 핑크 색깔을 쓴 달곰이. 이제 하늘색도 씌워볼까요? 짜잔! 정말 좋았던 게 제가 여행을 가기 한 일주일 전인가? 그때 딱 배송 딱 온 거예요. 그래서 달곰이 이렇게 예쁜 모자도 씌워가지고 갔다 왔습니다. <laughs> 나중에 뒤에 사진을 이렇게 첨부를 해놓을게요. 재현이랑 찬이랑 그리고 달곰이랑 여행 갔다 온 사진을 첨부해놓겠습니다. 그리고 이 마그넷 스티커, 마그넷은? 네, 원래 저 여기가 철이라서 이게 붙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안 붙더라고요. 조금 아쉽긴 한데 그 재현이 생카에서 받았던 거고, 이것들은 아이고, 여기는 제가 시그를 많이 샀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 거의 2주? 2주씩 이렇게 제가 원하는 사진? 물론 이건 3월이긴 한데 그 네 가지 시그 중에서 원하는 시그를 책상에 놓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등심도도 이렇게 <laughs> 놨고요. 그리고 또 책상에 놓는 시그가 이 시그인데요. 다른 시그보다 크기가 좀 작거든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이 친구도 꼭 놓습니다. 3월이라서 엄청 예쁘죠? <laughs> 정말 오랜만에 더비로그 했던 것 같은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